바빠 중학연산 13단원 다항식의 계산 2를 공부하겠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식 구하기. A 플러스 네모 equal B를 풀기 위해서는요. 앞에 있는 A를 우변으로 이렇게 이항하면 되죠. 따라서 네모는 B-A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식이 어려워 보이지 않죠? 하지만 실제 식에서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식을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식을 쓰면요. 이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앞에 있는 식 모두를 우변으로 이렇게 이항해야 합니다. 이때 반드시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괄호를 이렇게 해서 이 앞에 있는 모든 항을 우변으로 이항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a- 네모 equal b인데요. 네모를 좌변에 남기고 a를 우변으로 이항하면요. 마이너스 네모가 남죠. 따라서 이렇게 구하면 조금 어렵습니다. 이 앞에 마이너스를 없애기 위해서 네모를 우변으로 이항해 볼게요. 그러면 우변에는 네모가 남고요. 우변에 있던 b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a-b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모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우변으로 이항하는 것이 좋아요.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 또는 다항식 곱하기 단항식의 계산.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요. 단항식을 다항식의 각 항에 곱하면 됩니다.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의 계산은요. A가 이렇게 앞에 있을 때요. A를 다항식의 각 항에 곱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AB 플러스 AC인 거예요. 만약에 C가 뒤에 있더라도요. 각 항에 이렇게 곱해주면 되니까 AC 플러스 BC가 되는 거죠. 전개는요. 다항식의 곱을 괄호를 풀어서 하나의 다항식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밑에 예를 볼게요. 3a는 단항식이고요. 2a 플러스 7b는 다항식입니다. 이 단항식을 각각의 다항식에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데요. 3a 곱하기 2a 플러스 3a 곱하기 7b이니까 6a제곱 플러스 21ab입니다. 이렇게 단항식을 다항식에 곱해주는 과정을 전개라고 부르고요. 이렇게 전개해서 나온 식을 전개식이라고 부릅니다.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의 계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분수꼴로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A 플러스 B 나누기 C 이런 식이 있다면 나누기 다음에 있는 C를 분모로 보내고요. 분자는 A 플러스 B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요. 분모 C를 A와 B가 공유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풀어서 C분의 A 플러스 C분의 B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밑에 예를 볼게요. 8x제곱 플러스 4xy 나누기 2x 이런 식이 있다면 나누기 2x를 분모로 보내고요. 분자에 8x제곱 플러스 4xy 이렇게 써준 다음에 이 분모 2x를 두 개가 이렇게 같이 공유해야 합니다. 그럼 2x분의 8x제곱 더하기 2x분의 4xy가 되죠. 이것을 약분했더니 4x 플러스 2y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는 방법인데요. A 플러스 B 나누기 C가 있을 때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꾼 다음에 C의 역수를 곱해주면 됩니다. 이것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하면 되는 거예요. 8x제곱 플러스 4x 나누기 2x가 있을 때요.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2x는 2x분의 1로 곱하면 됩니다. 이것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항식에 나누어 주면 8x제곱 곱하기 2x분의 1 플러스 4xy 곱하기 2x분의 1입니다. 이것을 약분했더니 4x 플러스 2y가 되었습니다. 꿀팁을 보겠습니다. A 네모 equal B와 같이 네모 앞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요. 친구들이 착각하기 쉽습니다. 선생님이 아까 설명했습니다. 네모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면 네모를 우변으로 이항하고 여기 우변에 있는 B를 좌변으로 이항하는 것이 좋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네모가 A-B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착각해서요. B-A라고 하는 친구도 있고 B 플러스 A라고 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잘못된 거예요. 출동 X맨과 O맨. 여러분, 여러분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을 여기에 적어 놓았습니다. 2x분의 6x 세제곱 플러스 4xy가 있을 때요. 여러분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건 분모의 2x와 분자의 6x 세제곱을 약분해버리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약분해버리고 나면요. 3x제곱이 남죠. 그런 다음 분자에 남아있는 플러스 4xy를 이렇게 써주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거예요. 2x는 6x 세제곱과 4xy를 모두 나누어야 하니까요.
선생님이 정답을 옆에 적어 놓았습니다. 이 분모의 2x를 분자에 이렇게 따로따로 나누어줘야 한다고 했죠? 따라서 3x제곱 플러스 2y가 맞는 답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단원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